윤 대표님하고 혹시 어떤 말씀 하셨을까요?
누가 봐도 총선이란 일정에 맞춰가지고 또 귀국 일정을 잡은 것이기 때문에 매우 정치적인 행동이고 저는
어, 저와 관련하여 제기됐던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는 어, 제가 이미 수차례에 걸쳐서 그러한 의혹들이 사실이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가 임시 귀국한 것은 방산협력과 관련한 주요국 공관장 회의 참석하기 위한 겁니다. 체류하는 기간 동안에 공수와 일정이 조율 잘 되어서 조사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논란이 그걸 의식하셔서
추가 질문도 해주시면은 제가 한꺼번에 같이 답변 드릴게요. 또 다른 질문.
공, 공관장 회의 일인가요?
예?
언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관장 회의 급조됐
총선 이후까지 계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업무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체류하시는 계획이신가요? 대통령실 연락 받으신 거 있으셨?
이 정도로 수사 문제는 수사기관에서 제가 말씀을 다 드리겠습니다.
바뀐 휴대전화
공관장 회의 급조됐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좀 어떤 입장이신가요?
언제 오라고 하는지.
대통령실이랑 교감도 있었나요? 귀국 전에 대통령실
대통령실에서 칠월 삼십일은 누르
누가 봐도 총선이란 일정에 맞춰가지고 또 귀국 일정을 잡은 것이기 때문에 매우 정치적인 행동이고 저는 박정훈 대령에게 적용한 제목이 항명죄라는 것을 믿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대통령께서 국민들에게 항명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까요? 그 본인이.
못 나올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검찰 증인이 끝나면, 검찰 측이 신청한 증인이 끝나면 저희가 증인을 이제 신청할 거고, 제일 번이 이종섭 국방장관이죠. 물어야 될 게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국회에서도 정말 새빨간 거짓말 했고요. 당연히 이 법정에 세워야 되고요.
라고 하는지.
대통령실이랑 교감도 있었나요?